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사의 가능 표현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높은 곳에서 번지점프를 할 수 있습니까? 또는 일본어 신문을 읽을 수 있습니까? 이 질문에는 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할 수 없습니다로 대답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표현을 가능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가능 표현은 질문에서처럼 일본어 신문을 읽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능력의 여부를 나타내는 능력의 가능 표현과 번지점프처럼 어떤 상황에서 그 행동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유무를 나타내는 상황의 가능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능 표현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동사의 기본형을 무엇 할 수 있다로 가능형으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일본어에서는 가능형으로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동사의 기본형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ことができる,ことができる를 붙여서 가능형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동사 기본형의 형태를 가능 동사의 모양으로 바꿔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형을 만들어 보고요. 가능 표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형 만들기 첫 번째 방법은 간단합니다. 동사 기본형에 ことができる,ことができる를 붙여주기만 하면 무엇 할 수 있다의 가능형이 됩니다. 読む 읽다는 読む에 ことができる를 붙이면 読むことができる,読むことができる, 읽을 수 있다가 되는데요. 자, 그럼 읽을 수 있습니다는 어떻게 될까요? できる는 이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る를 떼고 ます를 붙이면 読むことができます, 読むことができます가 되지요. 읽을 수 없습니다는 ます를 ません으로 바꾸면 정중체의 부정형이 되니까요. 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이 됩니다. 자, 그럼 가능 표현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日本の新聞を読む,日本の新聞を読む는 일본 신문을 읽다라는 의미인데요. 자, 그럼 일본 신문을 읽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은 어떻게 될까요? 日本の新聞を読むことができますか?日本の新聞を読むことができますか? 가 되지요. 긍정의 대답은 はい、読むことができます。はい、読むことができます로 답할 수 있는데요. 더 간단하게는 はい、できます。はい、できます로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부정형의 대답으로는 いいえ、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いいえ、読むことができません。 더 간단하게는요. いいえ、できません。いいえ、できません으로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수업에서는 짧은 대답인 はい、できます、いいえ、できません을 사용하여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라 에가오 미르, 호라 에가오 미르는 공포 영화를 보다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의 호라는 영어 호러의 발음을 가타카나로 나타낸 것입니다. 자, 그럼 공포 영화를 볼 수 있습니까? 는 어떻게 될까요? 호라 에가오 미루 고토가 데키마스까? 호라 에가오 미루 고토가 데키마스까? 네, 볼 수 있습니다는 하이, 데키마스, 하이, 데키마스. 아니요, 볼 수 없습니다는 이에, 데키마센, 이에, 데키마센으로 대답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은 그르, 오다라는 동사를 사용한 표현입니다. 아시타, 가이샤니 크르, 아시타, 가이샤니 크르, 내일 회사에 오다라는 의미입니다. 아시타, 가이샤니 크르 고토가 데키마스까? 아시타, 가이샤니 크르 고토가 데키마스까는 내일 회사에 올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 되겠죠. 대답은 하이, 데키마스, 하이, 데키마스, 네, 올 수 있습니다가 되고요. 이에, 데키마센, 이에, 데키마센은 아니요, 올 수 없습니다로 대답할 수도 있겠지요. 다음은 스르 하다라는 동사를 사용한 표현인데요. 운텐스르, 운텐스르, 운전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럼 운전할 수 있습니까는 운텐스르 고토가 데키마스까? 운텐스르 고토가 데키마스까? 하이, 데키마스, 이에, 데키마센 으로 대답할 수 있겠죠. 어떠셨나요? 가능형 만들기 첫 번째 방법은 동사 기본형에 고토가 데키르, 고토가 데키르를 붙여주기만 하는 간단한 형태의 가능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가능형 만들기 두 번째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형 만들기 두 번째 방법은 기본형을 가능 동사로 만들어주는 방법입니다. 동사는 일 그룹 동사, 이 그룹 동사, 삼 그룹 동사로 나누지요. 일 그룹 동사는 어미가 우단으로 끝나는 동사인데 그 중에 루로 끝나는 동사는 루 앞에 글자가 아단, 우단, 오단이면 일 그룹 동사였습니다. 일 그룹 동사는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고 루를 붙이면 무엇 할 수 있다의 가능 동사 형태가 되는 겁니다. 단어를 보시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츠카우, 사용하다는 마지막 글자 우를 에단에 에로 바꾸고 루를 붙이면 츠카에르, 츠카에르, 사용할 수 있다가 되겠고요. 가크, 쓰다는 마지막 글자 크를 에단의 케로 바꾸고 루를 붙이면 가케르, 가케르, 쓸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가츠, 이기다는 마지막 글자 츠를 에단의 테로 바꾸고 루를 붙이면 가테르, 가테르, 이길 수 있다가 되겠지요. 요무, 읽다는 마지막 글자 무를 에단의 메로 바꾸고 루를 붙이면 요메르, 読める, 읽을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作る, 만들다는 마지막 글자 る를 에단의 れ로 바꾸고 る를 붙이면 作れる, 作れる, 만들 수 있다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지금 만들어진 가능 동사의 모양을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使える, 書ける, 勝てる, 読める, 作れる는 가능 동사의 모양이 전부 이 그룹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룹 동사는 る 앞의 글자가 이 단과 에단이면 이 그룹 동사였지요. 지금 우리는 일 그룹 동사의 우단을 에단으로 바꾸고 る를 붙여서 가능 동사로 변형을 시켰기 때문에 る 앞의 글자가 전부 에단으로 바뀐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그룹 동사의 기본형이 가능 동사로 바뀌면 이 그룹 동사로 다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그룹 동사를 ます형으로 바꾸는 방법 기억하시나요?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는 使えます, 使えます, 쓸 수 있습니다는 書けます, 書けます, 이길 수 있습니다. 勝てます, 勝てます, 읽을 수 있습니다. 読めます, 読めます, 만들 수 있습니다. 作れます, 作れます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부정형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는 어떻게 될까요? ます를 ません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는 使えません, 使えません, 쓸 수 없습니다는 書けません, 書けません, 이길 수 없습니다는 勝てません, 勝てません, 읽을 수 없습니다. 読めません, 読めません, 만들 수 없습니다는 作れません, 作れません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그룹 동사를 가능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룹 동사는 어미가 전부 る로 끝나는데 る 앞에 글자가 이 단과 에단이 온다고 했습니다. 가능 동사로 만들 때는 어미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여주기만 하면 가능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起きる, 일어나다, 食べる, 먹다, 見る 보다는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일어날 수 있다는 起きられる,起きられる, 먹을 수 있다, 食べられる,食べられる, 볼 수 있다, 見られる, 見られる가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起きられる,食べられる, 見られる의 가능 동사의 모양은 る 앞에 글자가 れ이기 때문에 에단이지요. 그러니까 전부 이 그룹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일어날 수 있다는 어떻게 될까요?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주면 되는 것이죠. 일어날 수 있습니다는 起きられます, 起きられます. 먹을 수 있습니다는 食べられます,食べられます. 볼 수 있습니다는 見られます, 見られます가 되고요. 부정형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起きられません,起きられません. 먹을 수 없습니다. 食べられません,食べられません. 볼 수 없습니다는 見られません, 見られません으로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삼 그룹 동사를 가능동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 그룹 동사는 来る, 오다, する, 하다 두 개뿐이었지요. 来る, 오다는 来られる,来られる, 올 수 있다가 되고요. する, 하다는 できる,できる, 할 수 있다가 됩니다. 그럼 가능동사 来られる,来られる, 올 수 있다는 몇 그룹일까요? る 앞에 글자가 れ이기 때문에 에단이 되고요. できる 할 수 있다는 る 앞에 글자가 き이기 때문에 이 단이네요. 그러니까 둘 다 이 그룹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그룹이었던 동사가 가능 동사로 만들어주면 이 그룹으로 바뀌게 되네요. 그럼 올 수 있습니다는 る를 떼고 ます를 붙여주면 되는 것이겠죠? 올 수 있습니다는 来られます,来られます. 올 수 없습니다는요. 来られません,来られません이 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는요. できます, できます. 할 수 없습니다는 できません, できません이 되겠습니다. 삼 그룹 동사는 법칙이 없습니다. 来る, 오다는 来られる,来られる, する, 하다는 できる, できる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형 만들기 두 번째 패턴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동사 기본형이 가능 동사로 모양이 바뀌게 되면 일 그룹 동사, 이 그룹 동사, 삼 그룹 동사 전부 이 그룹 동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가능형 만들기 두 번째 패턴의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書く, 쓰다라는 동사를 사용한 표현이 되는데요. 漢字を書く, 漢字を書く는 한자를 쓰다라는 표현입니다. 書く는 몇 그룹일까요? 네, 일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어미 く를 에단에 け로 바꾸고 る를 붙이면 書ける,書ける, 쓸 수 있다가 됩니다. 그래서 쓸 수 있습니다는 書けます, 書けます가 되지요. 한자를 쓸 수 있습니다는 漢字を書けます, 漢字を書けます가 되어야 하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한자를 쓸 수 있습니다는 漢字を書けます가 아니고요. 漢字が書けます, 漢字が書けます로 해서 목적격인 を가 아니라 が를 꼭 쓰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한자를 쓸 수 있습니다는 漢字が書けます, 漢字が書けます가 됩니다. 가능동사 앞에는 꼭 조사 が가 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한자를 쓸 수 있습니까? 하면 漢字が書けますか? 漢字が書けますか? 로 질문을 하고요. 네, 쓸 수 있습니다는 はい、書けます, はい、書けます. 부정형의 대답은 쓸 수 없습니다. いいえ、書けません, いいえ、書けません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日本の料理を作る,日本の料理を作る, 일본 요리를 만들다입니다. 자, 作る는 る로 끝나고 있으니까 일 그룹인지 이 그룹인지 구별을 하셔야겠죠. る 앞에 글자가 아단, 우단, 오단이면 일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作る는 る 앞에 우단에 く가 있으니까요. 일 그룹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る를 에단에 れ로 바꾸고 る를 붙이면 作れる,作れる, 만들 수 있다가 되고요. 만들 수 있습니다는 作れます, 作れます가 되지요. 자, 의문형은 日本の料理が作れますか?日本の料理が作れますか? 일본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까? 네, 만들 수 있습니다는 はい、作れます.はい、作れます. 아니요, 만들 수 없습니다는 いいえ、作れません. いいえ、作れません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本を借りる, 本を借りる, 책을 빌리다입니다. 借りる 빌리다도 る로 끝나고 있으니까 일 그룹인지 이 그룹인지 구별을 하셔야겠지요. る 앞에 글자가 이 단, 에단이면 이 그룹 동사였습니다. 借りる는 る 앞에 이 단에 り가 있으니까요. 이 그룹 동사가 되겠네요. 이 그룹은 る를 떼고 られる를 붙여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빌릴 수 있다는 借りられる,借りられる가 되고요. 빌릴 수 있습니다는 借りられます, 借りられます가 되겠습니다. 그럼 책을 빌릴 수 있습니까는 本が借りられますか? 本が借りられますか? 네, 빌릴 수 있습니다는 はい、借りられます.はい、借りられます. 아니요, 빌릴 수 없습니다는 いいえ、借りられません. いいえ、借りられません이 되겠습니다. 一人で来る, 一人で来る, 혼자서 오다입니다. 来る는 삼 그룹 동사네요. 来る의 가능 동사는 来られる,来られる로 바꿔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혼자 올 수 있습니다는 一人で来られます, 一人で来られます가 되고요. 혼자 올 수 있습니까? 의 의문형은 一人で来られますか?一人で来られますか? 네, 올 수 있습니다. はい,来られます。はい,来られます. 아니요, 올 수 없습니다는 いいえ、来られません。いいえ、来られません이 됩니다. 運転をする, 운전을 하다, スキーをする, 스키를 타다, 반지점프をする, 번지점프를 하다는 전부 삼 그룹의 する 동사를 사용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する의 가능 동사는 できる로 바꾸는 것이었기 때문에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는 運転ができます, 運転ができます. 스키를 탈 수 있습니다는 スキーができます, スキーができます. 번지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는 バンジージャンプができます, バンジージャンプができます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가능동사 앞에는 を가 아니라 が를 사용해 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운전을 할 수 있습니까는 運転ができますか?運転ができますか? 스키를 탈 수 있습니까? スキーができますか?スキーができますか? 번지점프를 할 수 있습니까? バンジージャンプができますか?バンジージャンプができますか? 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대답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할 수 있습니다는 はい,できます。はい,できます. 아니요, 할 수 없습니다. いいえ、できません。いいえ、できません. 으로 표현합니다. 네, 지금까지 가능형 만들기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さようなら。